안녕하세요. 축하사절단입니다. 오늘 여러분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축하사절단 생일 축하 노래 들으시고 또 즐겁고 행복한 생일날 되세요. 오늘의 생일 축하 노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오늘 오월 이십팔 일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팔 일 당신의 생일이죠. 아름다운 오월 저 푸른 하늘만큼 당신의 생일을 축하해요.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요. 두 눈을 감고 두 손 모아 기도해요. 그대 언제나 행복하기를. Happy happy birthday to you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해요. Happy happy birthday to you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해요. Yo, 봄바람도 살랑살랑 그대의 생일을 축하해. 내 마음도 살랑살랑 그대에게 마음이 향하네. 친구의 인스타를 보고 블로그 페이스북 보고 오늘 생일 여러분을 위한 노래 오월 이십팔 일 생일 축하 노래. One, two, three, let's go. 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해요. 당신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. Happy happy birthday to you. 당신의 생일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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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해요.